오늘 낮 온도가 영상 20도네요. 날씨가 엄청 따뜻한데 그래도 저는 아직은 이렇게 좀 얇은 옷은 못 입겠더라고요. 경동시장에 딸기 사러 갑니다.
잠시 후.
모나마리 또 나왔어요. 오늘 낮에 온도가 영상 20도까지 올라간다 그러는데 오늘 이렇게 두꺼운 옷을 입고 나왔네요. 경동시장 가려다가 모나마리에 새 옷이 나왔을 것 같아서 좀 둘러봤는데, 자, 한번 볼게요. 일단 벌써 린넨이 나왔어요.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이네요. 가까이에서 보면은 요런 조직이에요. 린넨. 요거는 색깔을 또 요런 가까이서 보면 색깔이 좀 잘 보이죠? 전체적인 옷 스타일은 이런데 고급스럽네요. 와서 보는 게 훨씬 느낌이 좋은데 일단은 제가 왔으니까 이렇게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된 봄 점퍼 스타일. 요거는 면하고 나일론이 좀 섞인 요 느낌이고, 요거는 완전히 면 100% 이태리 원단. 이렇게 요런 데가 디테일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주머니도 요렇게 해서 색상은 요게 요렇게 두 가지에다가 요 색깔도 예쁘네요. 색깔이 은은하게 요렇게 세 가지 색상이네요. 자꾸 요런 블라우스류도 요런 거. 요거는 디테일이 요렇게 돼 있네. 블라우스가 요렇게 앞에가 이렇게 밴딩 처리가 되어져 있어서 그냥 왜 바지 위에, 청바지 위에 이런 거 하나만 딱 입어도 괜찮을 것 같으네요. 색깔이. 그러면서 이 천 자체도 고급스러워서 요 봄에는 요런 거 딱 입고 다니기 괜찮은 블라우스류들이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씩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너무 블라우스가 블라우스 같은 느낌 안 나고 겉옷 같은 느낌 나게 만들어진 스타일이라 그냥 입기에 괜찮은 것 같아서. 이거는 얇은 울에 레이온하고 면하고 섞인 디자인인데 그래도 봄에 약간 쌀쌀하게 좀 추워 바람 부는 날은 요런 소재도 괜찮겠네요. 저는 아직 린넨 못 입겠다 하는 분들은 이렇게 얇은 면하고 모가 들어간 요런 텍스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되게 두껍게 입고 왔는데 이렇게 세일하는 품목 중에도 보니까 그냥 충분히 꽃샘추위 바람 불 때 입을 수 있는 옷들 괜찮은 거 많은 것 같아요. 응?
일본 원단이고
이거 일본 원단에 요 면 그냥 바지 위에 요것만 딱 걸쳐서 입기 괜찮네. 이게 면이 이렇게 보면은 후들후들거리는 면이 있는데 이 면 자체가 힘을 많이 받네요. 예. 그래서 여기 사이사이에 스티치 들어가고 이런 것들이 면하고 레이온 섞인 거네. 뒤에도 겉에를 스티치를 이렇게 해놓으면 겉옷으로 그냥 걸쳐서 입어도 괜찮고 색상도 괜찮죠. 요것도 있고, 요런 색깔도 있고 청바지 위에 의외로 이 밤색 코디가 세련되고 괜찮아요. 바지는 항상 얘기하지만 청바지 안 입을 거면 약간 요런 바지가 디자인이 예뻐서 이렇게 요런 데도 봐. 주머니 있고 뒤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스타일이 그냥 옷 입고 받쳐 입기 편하죠. 너무 딱 정장 바지 입은 느낌 나면 조금 불편하잖아요. 아발란체에서 봄 기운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긴 스카프, 봄에는 좀 스카프 휘날리게 한 장씩 해주면 딱 좋은데, 이렇게 이거는 건 직접 와서 보면 참 예쁜데, 사진으로 찍으면 이게 굉장히 화소가 좋은 거라도 그 느낌이 잘 안 나죠. 이런 좀 작은 스카프.
요 라인이 다 좀
요즘에는 작아서 그냥 목에다가 이렇게 살짝 감는 용으로 목에 주름선도 안 보이게 하느라 괜찮은 것 같아서 긴 스카프 많으시면 이번에는 올해는 좀 짧은 작은 뿌띠 스카프 그거 한번 해보시면 어떤가요? 색깔 되게 선명하게 이거 정말 잘 보이네. 역시 제 거 카메라 좋습니다. 카메라가 아니고 휴대폰 이번에 새로 바꿨더니 확실히 색깔 진짜 잘 나오네. 이라 그런지 요거 반응 좋대요. 아주 하늘하늘하게 이렇게 메고 있으면 그냥 흰색 셔츠 위에다 그냥 딱 하나만 두르고 청바지 입고. 내가 뭐 이렇게 수술 같은 거 달려있는 요거 <laughs> 봄에 지금 반응이 되게 좋다고 하네요. 이렇게 좀 잘 나가는 거 중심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잘 나가고
이런 스타일 조그맣게.
요 상품도.
요것도 예쁘네.
이런 느낌. 이게 소재는 뭐죠?
울 50, 실크 50.
울 50에 실크 50. 이 계절에는 다 소재가 일단 좋아서 아발란체입니다. 시장에 오면 이렇게 우엉하고 연근 이거 산다고.
43,000원.
네.
43,000원. 예, 키로에 7,000원이요. 이쪽에 6,000원짜리도 있고, 어머니. 예.
병어조림하고 시금치 콩나물 된장국 끓입니다. 병어조림 하려면 무를 먼저 이렇게 익혀야 돼서 젓국하고 간장 넣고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놓으면 병어가 한 마리에 18,000원 너무 비싸네요. 달래하고 오이 넣고 살짝 무쳤어요.
너무 가짜 같아.
<laughs> 이거 찹쌀밥입니다.
<laughs> 가짜 밥입니다. 뭐야?
응. 밑에 있는 물기를 좀 끼워. 1년 넘은 것 같아요. 1년 넘은 것 같죠. 요즘 병어가 비싼데 여기서 먹는 게 더 쌀 정도로 맛있습니다. 거기 넣어 먹는 거예요?
아니, 난 넣으니까 좋더라고.
예, 예, 넣어요. 괜찮겠네.